네, 안녕하세요. 스타일리스트 깡입니다. 남자들에게 허락된 액세서리는 많지 않습니다. 지갑, 구두, 벨트, 이 세 가지는 남자가 꼭 있어야 되는 액세서리죠. 하지만 우리가 안전한 선택만 할 수는 없습니다. 가끔은 과감한 선택이 여러분들의 스타일을 만들 수가 있는데요. 그래서 진짜 멋진 남자들이 착용하는 액세서리는 바로 팔찌와 반지입니다. 목걸이는 살짝 과하다 느낌이고 꼭 있어야 된다 이런 느낌은 아니에요. 팔찌와 반지는 여러분들의 스타일을 충분히 만들 수 있는 아이템이라고 생각이 들고요. 남자의 팔목과 손가락은 전 장난감이라고 생각이 들어요. 어떤 손가락에 어떤 아이템을 매치하는지에 따라서 느낌이 달라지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과감하게 도전해볼 필요가 있다고 생각이 듭니다. 대학생 때부터 액세서리를 굉장히 좋아했어요. 손목에 주렁주렁 하고 다녔었거든요. 그러고 나서 제가 꽈팅에 나갔는데 다음날부터 이 연락이 안 되더라고요. 액세서리 때문인지는 모르겠지만 과하면 과유불급, 적절히 여러분 스타일에 맞게 한두 개 정도 하시는 게 좋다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오늘은 제가 가지고 있는 팔찌와 반지 리뷰를 해보면서요, 그리고 여러분들 스타일에 맞는 액세서리 브랜드까지 준비를 해봤습니다. 보시고 여러분들 스타일에 감성 한 방울 넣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액세서리를 고를 때 소재에 따라서 퀄리티가 좋아 보이기도 하고 안 좋아 보이기도 합니다. 가죽, 은, 금, 다이아, 티타늄, surgical 여러 가지가 있지만 다른 건 다 괜찮지만 황동은 피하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왜냐하면 알러지 있는 분들도 많고요. 변색되면 빈티지한 느낌이 아니라 오래된 유물 같은 느낌으로 변하기 때문에 그런 부분만 좀 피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디자인 자체는 너무 과한 것보단 심플하면서 엣지를 줄 수 있는 그런 걸 고르는 편입니다. 첫 번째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릴 브랜드는 미니멀 남친룩에 어울리는 가성비 브랜드입니다. 바로 마크포라는 브랜드고요. 이천십 년 설립한 국내 브랜드고 surgical 소재로 만드는 브랜드라고 할 수 있습니다. 디자인 자체가 과하지 않으면서 가성비 좋게 나와서 입문용으로 액세서리를 활용해보기 좀 좋겠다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기본적인 bangle이나 체인 팔찌, 심플한 이런 반지까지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오만 원 이하의 가격대로 되어 있고요. surgical steel은 의료용으로 많이 쓰는 금속이거든요. 녹슬지도 않고 오래 착용할 수 있기 때문에 가성비 좋은 브랜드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가성비 액세서리로 추천드리고 싶은 브랜드는 마시모뚜띠의 액세서리입니다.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에스피에이 브랜드예요. 가죽류의 액세서리나 신발, 벨트, 지갑이 잘 나오는 브랜드고요. 의류 브랜드 같은 경우에 삼십, 사십 대 분들이 좀 잘 어울리는 아이템이 많습니다. 하지만 이런 기본적인 액세서리는 이십 대 분들, 삼십 대 분들도 충분히 착용할 수 있는 아이템이 많이 나오는데요. 보테가 베네타의 가성비 느낌이랄까? 데일리로 착용하기 괜찮습니다. 직장인 분들이거나 내가 평상시에 포멀한 룩, 댄디한 룩 자주 입는다 추천을 드리겠습니다. 다음은 제가 여러분들께 드리고 싶은 꿀팁 중에 하나인데요. 가성비 아이템인데 은으로 찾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브랜드에서 구입을 하면 가격대가 많이 높잖아요. 저 같은 경우엔 그 종로에 가면 금은방 골목이 있거든요. 새 제품이 아니라 중고 제품인데 정말 저렴하게 판매되는 제품들이 많습니다. 기본적인 링 같은 게 제가 그런 곳에서 구입을 하는 거거든요. 백 퍼센트 은으로 되어 있지만 가격이 이, 삼만 원대에 판매되는 경우가 많아요. 육안으로 봤을 때 더러워 보일 수가 있는데 금은방 근처에 가면 은을 씻어주는 업체가 있거든요. 기스도 없이 완전 새 제품으로 바뀌기 때문에 전 정말 가성비 제품으로 좋다고 생각이 듭니다. 종로에 놀러 갈 겸 이런 빈티지 제품도 한번 둘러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다음 소개해드릴 미니멀 남친룩에 어울리는 브랜드는 프리카입니다. 가로수길 매장에 위치한 브랜드고요. 은으로 만드는 브랜드라고 할 수 있습니다. 십만 원에서 삼십만 원대까지 조금 높게 형성이 되어 있어요. 근데 디자인 자체가 과하지 않으면서 은은하게 포인트 주기 좋을 것 같기 때문에 제가 준비를 해봤고요. 남성적인 느낌도 있지만 여성스러운 느낌이 공존하는 브랜드라고 할 수 있습니다. 저는 기본적인 bangle부터 체인까지 예쁘다고 생각이 들고요. 반지 하나 정도 소장하고 있어요. 왜냐하면 팔찌도 예뻐서 살려고 했지만 주문 기간이 오래 걸리고 사이즈가 저한테 안 맞는 듯한 느낌이 있더라고요. 여러분들 매장에서 방문해 보시고 착용해 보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은제품이지만 남들과 다른 그런 느낌 찾는다 추천드리는 브랜드입니다. 다음 소개해드릴 깔끔한 액세서리 브랜드는 하이엔드로 올라갑니다. 마르지엘라와 티파니인데요. 너무 비싼 거 아니야 이렇게 얘기할 수 있어요. 하지만 이런 브랜드일수록 여러분들이 더 눈여겨보셔야 되는데요. 이런 액세서리를 연구하기 위해서 많은 시행착오를 걸쳐서 스테디셀러 아이템이 나오는 거거든요. 완성도가 굉장히 높다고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구매하지 않더라도 보는 것만으로도 아, 저런 액세서리가 이쁜 거구나 이런 참고가 되기 때문에 제가 준비를 해봤어요. 첫 번째는 티파니 브랜드인데요. 여자들의 로망인 브랜드이기도 하면서 남자들도 많이 선호하는 그런 브랜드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티파니는 기본적인 bangle 라인이랑 아이디 bracelet이 유명한 아이템이라고 할 수 있거든요. 기본적인 느낌의 티파니의 감성이 더해져서 많은 분들이 좋아하는 아이템입니다. bangle과 체인 팔찌의 원조 같은 느낌이기 때문에 눈여겨보셔도 좋을 것 같고요. 저 같은 경우에도 기본적인 체인 팔찌 티파니 제품이 있습니다. 근데 이 제품을 제가 왜 구입을 했냐면 과하지 않아요. 심플하긴 하지만 레이어드용으로 활용하기 좋기 때문에 제가 구입을 했습니다. 단품으로 매치했을 때는 그렇게 크게 매력이 있진 않아요. 티파니인가 아닌가 이렇게 물음표가 생기는 느낌인데 다른 느낌의 체인 팔찌와 레이어드를 한다든지 bangle과 레이어드 했을 때도 과하지 않기 때문에 이런 느낌으로 활용하기 괜찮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구입을 한 아이템입니다. 티파니에서도 저렴한 가격대부터 고가의 라인까지 정말 여러 가지가 있거든요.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 소개해드릴 브랜드는 바로 마르지엘라입니다. 마르지엘라는 미니멀한 룩의 액세서리로 많은 분들이 좋아하는 아이템이죠. 넘버링 하면 한 번쯤 들어보셨을 만큼 유명한 아이템입니다. 그래서 넘버링은 마르지엘라 감성이 잘 느껴지고 무난한 디자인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보시면 디자인 자체가 과하지 않으면서 컬러감이랑 약간 워싱감으로 포인트를 주는 액세서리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마르지엘라 제품은 좋은 액세서리를 할 때 접근하기 좋은 브랜드라고 생각이 들고요. 다음 소개해드릴 브랜드들은 street, 락시크, 캐주얼에 어울리는 브랜드입니다. 가성비로 추천드리고 싶은 브랜드는 포콤마라는 브랜드입니다. 이천십칠 년에 설립한 브랜드고요. 스트리트 미니멀 기반으로 surgical steel로 만드는 브랜드예요. 디자인 자체가 보시면 미니멀하지도 않고 너무 과하지도 않은 느낌입니다. 가격대도 만원대로 착하기 때문에 입문용으로 사용하기 좋은 네, 브랜드라고 생각이 듭니다. 다음은 이건 진짜 꿀팁인데요. 기본적인 액세서리를 훨씬 더 매력적이게 보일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실팔찌랑 이런 얇은 팔찌를 활용하는 방법입니다. 이런 얇은 팔찌는 뭐 동대문 가서도 쉽게 구입할 수 있고요. 뭐 지하상가나 뭐 가로수길이나 압구정 로데오 다양한 지역에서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이런 아이템이 사실 단품으로만 매치했을 때는 매력이 없을 수가 있어요. 가지고 있는 팔찌와 이렇게 레이어드를 했을 때 굉장히 고급지고 이쁜 느낌을 연출할 수가 있거든요. 개성을 넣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실팔찌나 이런 구슬 팔찌는 아메카지 workwear도 잘 어울리고요. 캐주얼한 룩에도 잘 어울리기 때문에 꼭 한번 도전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Blue, green, red, 이 정도 한번 추천을 드리고 싶어요. 다음 소개해드릴 브랜드는 나는 조금 더 고퀄리티의 느낌을 얻고 싶다, 하이엔드는 아니지만 고퀄리티의 디자인이 있는 그런 브랜드를 찾는다 하시는 분들께 추천드리는 브랜드인데요. 첫 번째는 피그엔헨 브랜드입니다. 이천십삼 년도 네덜란드에서 설립된 브랜드고요. 바다와 도전의 동경을 모티브로 강한 남성성을 드러내는 브랜드입니다. 밧줄 형태의 라인들도 많이 보이고요. 기본적인 bangle이지만 컬러감의 라인을 넣어서 캐주얼하면서 브랜드의 감성이 느껴지는 액세서리가 많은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굉장히 고급지다, 진짜 유럽 남자들이 찰 것 같다, 이런 느낌이 들거든요. 포멀한 룩, 수트를 입으시거나 폴로처럼 클래식하게 입는 분들이 잘 어울리는 액세서리라고 생각이 듭니다. 다음 소개해드릴 또 브랜드는 킹크로치라는 브랜드입니다. 목걸이 리뷰하면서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렸죠. 락시크, 볼드하고 남성성이 강한, 디자인성이 굉장히 강한 브랜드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스타일리스트 초반에 일할 때 래퍼분들 스타일링을 많이 했거든요. 그럴 때 이런 킹크로치 아이템을 꼭 착용을 했습니다. 심플하게 입더라도 이 액세서리 하나가 래퍼의 감성과 스트리트한 느낌을 넣어줄 수가 있거든요. 그런 브랜드 중에서 우리나라에서 뭐가 있을까 고민하다가 그래도 킹크로치가 가장 멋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도 킹크로치 아이템을 좀 많이 가지고 있는데요. 이렇게 애플워치 밴드부터 팔찌 라인들까지 가지고 있습니다. 볼드하면서 남성적인 게 특징이에요. 기본적인 반지나 팔찌 추천을 드릴게요. 과한 디자인도 물론 있지만 심플한 것들도 있거든요. 도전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다음 소개해드릴 브랜드는 하이엔드 명품이죠. 보테가 베네타와 크롬하츠입니다. 보테가 베네타 예전에 유명했던 팔찌라고 한다면 안트레치아또 기법을 튼 기본 가죽 팔찌가 유명했어요. 근데 그 외적으로는 올드하다 이런 느낌이 강했거든요. 하지만 이천십팔 년도부터 디렉터가 바뀌면서 옷들과 액세서리가 정말 이뻐졌어요. 세련된 실버 액세서리들이 많이 보여졌고요. 컬러감이 있는 반지나 팔찌도 많이 나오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하이엔드 중에서 요즘 트렌드에 맞고 이쁜 게 없나 하시는 분들은 보테가 디자인 한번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뭐니 뭐니 해도 요즘에 많이 찾지 않지만 이 액세서리의 가장 큰 강자는 크롬하츠지 않을까. 요즘 많이 착용하는 브랜드는 아니지만 그래도 매니아층이 가장 두터운 브랜드라고 할 수 있어요. 남자들의 로망이라고도 불릴 만큼 크롬하츠는 성공의 상징이다. 기본적인 크롬하츠에서 유명한 반지와 팔찌도 보이거든요. 근데 이런 디자인이 무난하면서 크롬하츠의 감성을 같이 느낄 수 있기 때문에 입문하시는 분들은 이런 느낌 먼저 도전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도 이 반지를 구입할까 말까 지금 고민을 굉장히 하고 있, 있는데 아마 조만간 구입을 하지 않을까. 네, 여러분 어떠셨나요? 오늘은 액세서리 스타일별 브랜드 추천을 드렸습니다. 이런 컨텐츠를 진행하는 이유가 여름이잖아요. 여름에는 손목이 제대로 보이는 계절이기 때문에 이런 계절에 액세서리를 많이 활용해 보시면 옷 입는 재미도 생기고 여러분들 개성도 보여줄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네, 그럼 이상으로 오늘 영상은 마치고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